야, 야, 집 좋다. 성공했네.
야, 집 산다고 돈 다 써서 당분간 긴축 기간이야.
아, 다 그렇지 뭐. 야, 티비 큰 거 봐라, 어? 뭐야, 이거 왜 이래?
끝났네.
너 이거 결제 안 했어?
야, 아껴야지. 딴 것도 다 구독 취소했어.
그럼 너 요새 영화를 아예 안 봐?
일 분 미리 보기로 보지. 그 앞에 거 보고 뒷내용 백십구 분 동안 상상하면 두 시간 금방 가.
아,
나 엠비티아이도 N으로 바뀌었잖아. <laughs> 게이드.
아이, 그럼 뭐 볼 것도 없겠네.
어, 야, 축구 채널은 풀로 나와.
어, 그래? 뭐야? 이거 자료화면이야?
이번 시즌부터 구독해야 컬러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안 했어.
아, 근데 무슨 축구를 흑백으로 봐. 야, 안 불편해?
응, 볼만해. 그 옐로우 카드인지 레드 카드인지 구분 안 되는 것만 빼면.
그럼 그 구분은 어떻게 해?
그냥 눈치껏 보는 거지. 예, 카드 받고 동료 선수들까지 항의하면 레드, 그냥 혼자서 아쉬워하면 옐로우.
아, 됐어, 됐어. 꺼, 꺼, 꺼. 아, 그냥. 야, 배고파. 야, 너 중국집이나 먹자. 어? 야, 시켜.
어, 너 뭐?
나 짜장면, 짜장면. 그래, 야, 너 저 에이아이 스피커 저것도 구독 안 했지? 저거 안 쓸 거면 그냥 나한테 팔아라.
아, 저거는 출근하려면 필요해가지고 구독했어. 대신 좀 불법적으로 쓰고 있긴 한데. Xin chào Việt Nam.
Đúng.
Cho mình biết tôi tiền này mày đi.
Tới đi chỗ rằng.
Xin cảm ơn.
아, 야, 아니 저 정도면 그냥 돈 주고 써.
요즘 죄다 구독인데 필요한 거 있다고 막 다 구독하면 돈 못 모아. 나 지금 한 십오 개 구워.
뭐야?
한여름까지 시원하게 덮을 수 있는 쿨링 매트가 새로 나왔거든요. 관리실 통해 주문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행사 해드리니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아니, 저 사람 뭐야? 뭐 갑자기 불쑥불쑥 왜 깜짝이 어떻게 돌았어 저거?
아니, 나 아파트 관리 구독 안 해서 세 시간에 한 번씩 광고 봐야 돼.
야, 씨, 뭐 이제 그런 것까지 구독해야 돼? 아, 야, 그냥 저 구독해. 내가 돈 줄게. 아, 깜짝 놀랐네. 씨. 야, 그리고 짜장면은 왜 안 와? 요즘 한 집 배달 금방금방 오잖아.
아, 나 배달 어플 구독 안 해가지고 그 열집 배달 시켰거든. 시간 좀 걸릴 거야. 아, 중집 사장님인가 보다. 네, 여보세요?
아, 열집 배달이면 오다 뿔겠다.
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원래 출발했대?
아니, 오늘 주문이 아홉 건밖에 안 들어와서 우리 건 취소됐대. 나가서 먹자. 내가 사줄게.
오백 미터 뒤에서 좌회전이었습니다.
아, 이거 뭔 소리야. 이거 내비 정도는 구독을 해라 좀.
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카메라에서 찍혔었습니다.
아, 진짜 마탱이 가겠네. 야, 그냥 벌금 낼 돈으로 하겠다 나 같으면.
아이, 구독료는 아깝잖아.
야, 됐어. 야, 집으로 가. 나 집 가는 게 알아. 야, 우회전, 우회전.
나 우회전 무제한 아니라서 이번 달은 좌회전밖에 못해.
아, 씨.
어? 아, 좌회전도 두 번밖에 안 남았다.
아, 그럼 어떡해.
진짜 어떡하지?
어, 저기요.
저기요.
사장님. 아우, 니 때문에 이게 뭐한 짓이야. 아이씨, 저.
미안해. 내일 다 구독할 테니까 날 밝으면 집에 가자.
사장님.
사장님.
아, 저 군복 뭐야? 이게 박물관인가?
야, 너 무슨 가정집에 무가 저렇게 많아. 저기요, 안 계세요?